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참프로입니다. 오늘 베라체인 코인 한번 살펴보실 건데, 코인 살펴보기 앞서서 중요한 이슈부터 먼저 살펴보실 건데요. 아서헤이즈가 또 발언을 했습니다. 코인 투자 예측의 신으로 불리우는 아서헤이즈가 비트코인은 나스닥과의 상관관계가 벗어났다라는 발언을 했어요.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한데, 최근에 관세로 엄청나게 글로벌 시장들이 다 흔들리고 있지 않습니까? 아서헤이즈는 이번 움직임을 단기적 노이즈로 보고 있어요. 물론 미국 증시라든지 국내 증시에는 당연히 타격이 있을 수는 있지만 비트코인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비교적 보시면 비트코인도 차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큰 폭의 하락이 나오지 않았고 과거 같았으면 엄청난 급락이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견고하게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 이러한 부분을 보고 아서헤이즈도 이러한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트럼프가 관세 발표 이후에도 비트코인이 과거처럼 큰 폭의 하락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강세장을 예측할 수 있는 시작 단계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요. 또 대부분의 부자들이 세계 시장이 지금 정상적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믿고 있지만 이건 허튼 소리다. 결국 금이라는 안전자산뿐만 아니라 디지털 금이라는 비트코인을 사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뿐만이 아니고 아서헤이즈는 또 다른 발언을 했는데 트럼프의 의도적인 인플레이션 유도는 비트코인의 호재다 라는 발언을 했어요. 아서헤이즈는 연준이 경기 침체에 따른 금융위기를 막기 위해서는 금리나 양적 완화, 국채매입 은행의 레버리지 유예 뭐 이런 정책들을 펼치게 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과거처럼 가상자산 시장이 더욱더 활발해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현존하는 글로벌 자유시장입니다. 관세를 아무리 때리든 뭐든 비트코인은 견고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중국 자본이 엄청나게 들어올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거죠. 위안화의 가치 저하가 또 될 것이기도 하고, 가치 저하가 되다 보면은 중국에는 투자처를 찾을 수가 없겠죠. 지금 국채도 미국 국채를 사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에 이러한 미국 국채를 샀던 투자 자금들이 비트코인으로 쏠릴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 중국과 미국의 싸움이 활발해질수록 중국의 자본들은 비트코인으로 쏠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차트로 넘어가셔서 오늘 해당 코인 어떻게 움직일지보다 더 자세한 설명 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지금 베라체인 코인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다양한 이슈들이 있고 핵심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일단 첫 번째로 일단 베라체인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고, 두 번째로는 lockup 일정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lockup 일정이겠지만 베라체인 기술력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코인들이 유동성 문제를 해결하는 코인이에요. 즉 다시 말해서 일부 거래소에서는 이렇게 잔량이 받쳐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세가 누군가의 특정 세력의 개입에 의해서 엄청나게 크게 하락할 수도 있고요, 크게 급등을 할 수도 있고 이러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베라체인 같은 경우에는 한 바구니에 이렇게 담아서 기술력을 이용해서 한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이런 유동성 문제를 좀 해결해 줄 수 있는 코인으로 과거에 잘 알려져 있었죠.
하지만 베라체인이 계속해서 이렇게 좀 더 상장 이후에 눌렸던 이유는 airdrop 물량이라든지 지금 특정 세력들, 이제 베라체인을 갖고 있으면은 공짜로 받아가실 수 있던 이런 토큰들이 많았어요. 이런 부분에서 팽창이 좀 이루어졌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눌림폭이 컸었는데 지금 이러한 팽창을 단번에 역전시킬 만한 이슈인 lockup 해제 이슈가 있다라는 거죠. Lockup 해제 이슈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적게는 삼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까지도 급등이 나오는데요. 브이씨들이나 기관들이 초창기 물량이 풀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한 바구니에 담아져 있던 코인이 있다 하더라도 엄청난 폭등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브이씨들이나 기관들, 여러분들처럼 뭐 백만 원, 천만 원이 아닙니다. 수백, 수천억이 투자가 돼 있다는 것이고, 말 그대로 일억을 투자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만약에 이천칠백 원 가격입니다. 지금 팔면은 일억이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상장가 근처, 근처인 이만 원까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이 세력들이 투자해놨던 돈이 일억이라는 돈이 육억에서 칠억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말 그대로 합법적으로 돈 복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세력들은 절대 놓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lockup 일정이 있다고 해서 모든 코인이 다 올라가는 것은 아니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특정 패턴에 만족을 해야 되는데 어떠한 패턴인지 우선 살펴보시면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죠. Lockup 해제 종목엔 패턴이 있다. 어떤 패턴이냐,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기간에 걸쳐서 천천히 눌러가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스트레스를 주고 그리고 매집을 하는 패턴이 있습니다. 결국 이 과정을 거쳐서 느닷없이 고점 돌파를 시도를 하게 되는데요. 이 단계까지 이루어지면 한 수백 프로에서 많게는 천 프로, 이천 프로까지도 급등 랠리가 터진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 종목 패턴을 기억을 하시고, 제가 lockup 해제 종목들도 사냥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종목 역시 이 패턴에 해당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베라체인 같은 경우에도 오월 달에 역대급 거래량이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거래량이 터졌었는데 이렇다고 해서 바로 올라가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처럼 한 차례 더 눌러주면서 개인들 물량을 털어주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그 이후에 느닷없는 상승을 통해서 역대급 랠리가 터지는 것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매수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상승이 수백 프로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도 타점이 더 중요합니다. 간혹 차트 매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부터는 절대 차트 매매 하지 마시고 일정대로 흘러가게, 흘러가게 될 것이므로 일정에만 좀 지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전에도 솔레이어라는 종목을 말씀드렸어요. 과거에 솔레이어 코인도 마찬가지로 천 원 이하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천 원 이하에서 말씀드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lockup 풀리기 일주일 전인 사월 이십육일까지 이제 급등이 나왔습니다. 폭발적인 랠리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욕심을 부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매도 일정에 맞게 매매를 안 하신 분들은 어떻게 됐냐? 사천팔백 원 가까이 하던 가격이 삼 일 만에 이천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지금 벌어놨던 돈을 다 토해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제가 말씀드리는 매도 전략에 따라서 맞춰서 매매를 해지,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러한 패턴을 이해를 하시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욕심만 버리고 lockup 해제 일주일 전에 매도를 하시면 비교적 고점에서 안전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점을 잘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고, 지금 솔레이어 살펴보셨다면 베라체인도 마찬가지로 좋아요랑 구독만 눌러주시면 lockup 일정을 다 배포해드리고 있어요. 한, 한 번은, 한 번 정도는 일정대로 따라오셔가지고 큰 수익을 벌어가시길 바라겠고요. 베라체인도 일정 일주일 전에 매도, 이번만큼은 일정에 따라서 목표가를 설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욕심만 컨트롤하면 누구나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기회이니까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이거 받아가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기존과 동일해요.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을 도와드릴 건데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으로 숫자 팔이라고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 도와드릴 거고요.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입니다. 숫자 팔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번에 대응 전략대로 한번 잘 따라오실 수 있게 제가 차근차근 하나씩 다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많은 공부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수익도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독자분들이나 뭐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망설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 같은 때는 오히려 망설인다기보다 오히려 기회를 잡아가셔야 되는 바닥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lockup 일정 전에 먼저 공부하신다고 확인이라도 먼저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저희가 직접 몸소 느껴봐야지, 아 진짜 이게 수익이 나오는구나 이런 걸 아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받아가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입니다. 숫자 팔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자료들은 다 공유를 드릴 거고요. 대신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lockup 자료뿐만 아니라 대응 전략까지 제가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드리니까 한번 참고해서 공부 한번 해보시고 많은 도움 되셨다면 영상 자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참프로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더욱 유익하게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